자, 십육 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이제 기함수, 요게 이제 우함수 이렇게 나타내는 거죠. 그럼 기함수랑 우함수를 곱하면 이제 기함수가 되는 거니까 에이치엑스도 기함수. 그러면 여기서 나오는 이 h prime x라는 친구는 기함수를 미분한 거니까 그냥 쉽게 생각하면 홀수창 미분했다고 생각합시다. 그러면 짝수창이 나오니까 얘가 이제 우함수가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랬을 때 여기 적분하는 친구를 잘 보니까 윗끝 아래끝 절대값 같고 부호 반대인 친구니까 안에서 기함수 되는 친구는 적분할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 우함수랑 기함수, 홀수창은 기함수, 홀수창은 기함수, 상수항은 우함수 이렇게 된단 말이야. 그러면 기함수랑 우함수를 곱하면 기함수가 되겠죠. 그러니까 기함수는 적분할 필요가 없어 이렇게. 그래서 요거만 적분을 하면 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써보면 마이너스 오부터 오까지 이 상수니까 앞으로 빼고 h prime x dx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럼 얘도 우함수니까 얘는 두 배에 또 두 배에 integral 영부터 오까지 h prime x dx 이렇게 하면 되겠고요. 에이치엑스를 적분하면, 아, h prime을 적분하면 에이치엑스가 될 거기 때문에 hx, 아이고, hx 영부터 오까지 이렇게 되는 거고 이게 사 에이치 오가 될 거다라는 거죠. 이게 지금 삼십육이라고 했기 때문에 에이치 오는 구다, 아이고, 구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가 있겠습니다.